맹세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맹세 잘못했다가 딸을 잃어버린 어리석은 아버지가 한 명 있습니다. 사실 이 사람은 그 기드온의 아들인데, 기드온이 정실 부인에게 난 아들이 아니고 기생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평생 깡패로 살았어요. 깡패로 살다가 암몬이 침공에 들어오니까 이 사람을 이제 지도자로 옹립을 합니다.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여러분, 기분 좋을 때 조심해야 돼요. 기분 좋을 때 이거 잘못 약속하면 이게 내 인생의 발목을 잡을 수가 있어요. 이 사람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자기가 암몬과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제일 먼저 나와서 환영하는 사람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겠다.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참 상상을 못한 게 어리석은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 아버지가 정말 훌륭하게 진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성공하고 돌아올 때 당연히 가족 중에 제일 먼저 환영 나오지 누가 나오겠어요? 딸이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소고 치면서 춤을 추면서 아버지 환영 나왔는데 이 아버지 하나님 앞과 백성 앞에 약속했잖아요. 제일 처음 나오는 사람 번제로 드리겠다고. 결국은 그 약속 지킬 수밖에 없어서 그 딸 시집도 못 가고 번제로 드렸으니까 죽은 겁니다. 대언담담 소언첨첨이라는 말이 있어요. 큰 말, 정직한 말은 담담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소언, 거짓말 같은 거는요, 참 보면 말이 많고 수다스럽고 그리고 간교하지요. 우리가 맹세들을 가끔 하는데 이 맹세는 지켜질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요? 사람은 맹세를 지킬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맹세를 조심해야 돼요. 제가 평생 살면서요, 맹세를 수도 없이 했습니다.
제가 그 맹세할 때 항상 근거가 뭐였냐면 어릴 때 많이 했는데, 내가 이거 안 지키면 내가 백만 원 줄게. 나 어릴 때 애들하고 뭐 하면서요, 맨날 백만 원 준다고 그랬는데 내가 그 약속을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는 기억이 거의 안 나는데 백만 원을 준 일은 한 번도 없습니다. 뭐냐면 그 뭐 맨날 약속해요. 내가 백만 원 줄게. 그리고 다 약속을. 그럼 이제 그거 했는데 사실 인간이 이거 지킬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왜 맹세를 지금 다루고 계시느냐? 사실 예수님께서 맹세를 다루실 때 같이 다루시는 것이 뭐냐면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에 확대되는 게 뭐냐면 맹세라는 거지요. 사람은요, 살인을 안 하고도 살 수가 있어요. 평생. 간음을 안 하고도 살 수가 있습니다. 이혼을 안 하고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말은 매일 해야 되거든요. 말은 하루에도 여자들은 뭐 하루에 오만 마디쯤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근데 그 오만 마디 말에 거짓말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다고 하는 거는 진짜 거짓말이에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은 거짓말을 한다는 겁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라고 민족의 지도자죠. 근데 이분이 <clears throat> 우리가 일제 식민지가 된 이유를 이 사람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 민족이 거짓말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일제 식민지가 됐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분이 하는 게 뭐냐면, 내 평생에 죽어도 다시는 거짓말을 안 하겠다. 제가요, 도산 안창호 그 전기를 읽으면서 요기를 읽을 때 밑줄을 쫙 끄고 끝에다가 물음표를 이렇게 딱 했어요. 왜? 아무리 도산 안창호 선생이라고 하고 민족의 지도자라고 하고 아무리 정직하다고 그래도 과연 그 이후에 거짓말을 안 했을까? 저는 거짓말을 했다에 백만 원 겁니다. 이게 뭐냐, 거짓말 했을 거예요. 왜요? 인간이 그렇게 능력 있는 존재가 못 됩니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다 거짓말하게 되어 있어요. 조선시대에 네덜란드 사람으로 이렇게 배 타고 지나가다가 제주도 앞바다에서 예, 배가 어, 그죠, 이리 폭풍에 휘말려 가지고 우리나라에 표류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하멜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하멜이 천육백육십팔 년에 네덜란드에 돌아가서 출판을 하나 했는데 그 책의 제목이 하멜 표류기입니다. 그 하멜 표류기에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무슨 구절이냐면, 조선인은 남을 속이는 경향이 매우 강하다.
그러니까 조선 사람들은 남을 자꾸 속여 먹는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속인 사실에 대해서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잘한 일로 여기고 자랑까지 한다는 겁니다. 그 우리나라 사람들 모여가지고 얘기하면 아, 과장이 심하고요, 거짓말 많이 하고, 그러면서 나중에 뭐냐면 심지어 그걸 자부심을 느끼고 자랑까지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온 어, 한국인의 거짓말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진짜 놀라운 구절이 나옵니다. 한국 사람 거짓말 잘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 세계에서 제일 잘 속는데요. 거짓말 잘하는데, 그러면 남을 속이면 자기는 안 속아야 되잖아. 근데 남을 잘 속이는데 또 뭐냐면 제일 많이 그 남한테 거짓말에 당해가지고 막 그러는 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거짓말이 왜 문제가 되냐? 거짓말은요, 사실은 자기 인격 포기하는 거예요. 나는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 하는 거거든요. 거짓말 한 번 하면 그 다음에 뭐냐? 믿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 인격을 스스로 죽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거짓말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 나중에는 맹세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 안 믿으니까. 상대방이 나를 안 믿으니까 그 다음에 뭐냐? 맹세를 하는 거야. 내 이거는 꼭 지킨다. 그런데 인간은요, 꼭 지킨다 그러면 꼭 안 지켜요. 그건 뭐냐? 인간이 그렇게 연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맹세를 하면 어떤 형벌도 감수해야 되고 모든 책임을 자기가 지겠다는 엄숙한 선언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맹세를 하고도 안 지키는 겁니다. 인간이 왜 거짓말하는 줄 아세요? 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강하면 거짓말 안 합니다. 약하니까 거짓말하거든요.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 그거 얻기 위해서 살짝살짝 거짓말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좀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서 과장하고 속이고 감춥니다. 그래서 이거를 거짓말을 자꾸 하다 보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 거짓말을 즐기게 됩니다. 그리고 거짓말을 즐기다 보면 이 인생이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왜 거짓말을 하느냐? 우리 속에 죄악의 본성이 있어요. 이 죄악의 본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거짓말하게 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말은 곧 그 사람의 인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바르라고 하는 그 유대 말에 보면 그 말은 뭐냐면 그 사람의 인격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에요. 정직한 말을 하는 사람은 정직한 인격의 소유자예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거짓된 인격의 소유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의미를 가지고 말을 해야 한다고 하는 유대인들은 거짓말을 잘할까? 거짓말을 못할까? 거짓말 잘합니다. 유대인들 거짓말 진짜 잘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이 거짓말을 안 하기를 원해가지고 그 뭡니까? 신명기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자기 이름으로 맹세하면 안 지킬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해 놓고도 안 지킵니다. 하나님 이름으로 딱 선포해 놓고도 다 뒤바꿔 버리는 게, 여러분 가끔 보면요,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자기가 하늘 앞에서 깨끗하다, 정직하다 이렇게 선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그 세상 사람들이 뭐 하늘에, 하늘을 두고 맹세하든지 말든지 그거에 뭐 제가 알 바가 아닌데, 가끔 보면요, 신문지상에 어떻게 되냐면 크리스찬 정치인들이 예수 이름으로 맹세를 해요. 난 정직하다. 나는 그런 거 나올 때마다 그냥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습니다. 왜? 그건 틀림없이 거짓말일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보면요, 며칠 있다 보면 그 하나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자기 정직하다고 얘기한 거 다 드러나가지고, 거짓말임이 드러나가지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중엔 어떤 율법을 낸, 음, 말씀하셨냐면 하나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게 해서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들은 다 연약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요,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냈어요. 유대인들이 새로운 해결책을 만들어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다가 안 지키면 너무 부담스럽거든. 예수 이름으로 맹세했다가 안 지키면 너무 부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새롭게 만들어낸 맹세의 법칙이 뭐냐면 하늘로 맹세를 하는 겁니다. 하늘하고 하나님하고는 좀 차이가 많잖아요. 예? 땅으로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맹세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맹세를 하는데 그러다 보면 그건 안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이 유대인들은 맹세가 습관이 돼가지고 그 뭐냐 계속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헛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예루살렘으로도 맹세하지 말라고 우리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탈무드에 읽어보면요, 맹세의 예가 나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맹세하느냐? 맹세할 땐 남이 나한테 어떤 걸 맹세할 때 보면요, 여러분들 잘 들으셔야 돼. 어떤 사람이 나한테 뭔가를 약속하고 맹세하면요, 끝까지 잘 들어야 돼. 뭐냐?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야 돼. 이게 빠져나갈 구멍을 다 만들어 놓고 거짓말을 하거든요. 사기꾼들이 다 빠져나갈 구멍 만들어 놓고 얘기를 하지, 빠져나갈 구멍을 안 만들어 놓고 사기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이 뭐냐, <clears throat> 어떤 사람이 맹세를 하는 거예요. 내가 이번 전쟁에 나가서 살아 돌아오면 내가 저 예루살렘을 걸고 맹세하는데 나의 전 재산을 하나님 성전에 바치겠다. 여기까지 끝나면 믿어야 돼. 요 정도면 어느 정도 믿어줘야 돼. 그런데 이 사람이 거기에다가 뭐라고 끝에다가 사족을 다느냐면, 만일 이 맹세가 지켜지지 아니하면 나는 결코 이스라엘의 위로를 받지 못하리라. 여러분, 요 구절의 문제점이 뭔지 아세요? 이스라엘의 위로쯤 못 받으면 어때? 재산 지키는 게 낫지. 이게 다 보면 사기꾼들이 이게 다 빠져나가는 구멍이에요. 어? 내가 전쟁에서 살아 돌아오면 전 재산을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겠다. 그런데 그걸 못 지킬 때는 뭐냐? 난 위로 못 받고 살아도 괜찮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살아 돌아왔어. 그런데 여러분 재산이 일억이야. 일억을 아, 이 강북제일교회에다가 딱 내는 게 낫겠어요? 아니면 그냥 위로 못 받고 사는 게 낫겠어요? 사기꾼들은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 이렇게 하면서 자기는 책임지지 않도록 다 만들어 놓고, 그리고 우리는 덜컥덜컥 믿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꿰뚫은 주님께서 뭐냐면 도무지 맹세하지 말라. 여러분, 부부지간에도 맹세하지 마세요. 부모 자식 간에도 맹세할 거 없어요. 왜요? 그거 다 어기게 되어 있습니다. 맹세는 왜 하냐? 자기 성실성을 위장하는 겁니다.
진실성을 위장하는 거예요. 맹세라는 말을 사용하는 그 순간에 그 속에는 이미 거짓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겁니다. 왜요? 인간은요, 맹세를 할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나약해요. 연약해요. 부족해요. 그런데 맹세 왜 하느냐? 자기 완벽하다는 그런 가정하에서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완벽합니까? 제가 우리 집사람하고 한 약속을 어긴 것도 많습니다. 내가 우리 부모님하고 한 약속 어긴 것 많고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하고 한 약속도 어긴 게 많습니다. 부모 자식 간의 약속도 어기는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꼭 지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왜? 진짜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한 거예요. 상황이 허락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하는 맹세 속에는 뭐가 있냐면 지금의 위기를 벗어나고자 하는 자기 편의주의가 그 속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나는 정직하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정직한 사람인가? 나는 여러분들의 인격을 폄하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인간의 보편적인 연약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린 다 연약해서 거짓말을 가끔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요, 뭘로 포장하느냐? 거룩함으로 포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맹세는 뭐냐? 위장된 거룩함입니다. 거짓말은 뭐냐? 거짓말은 거짓말은 실현된 거예요. 맹세는 뭐냐? 아직 실현되지 않은 거짓말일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거짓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 맹세하지 말라. 네가 지킬 수가 없다. 우리가 서원한 거 다 갚아야지요. 하나님 앞에 약속한 거 다 갚아야죠. 그게 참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언어 생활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건 뭐냐? 옳다, 아니다, 이것만 하는 거예요. 예, 아니요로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문제에 대해서 옳다, 아니다만 할 수 있는 건요, 이 내적인 힘이 강해야 돼. 내적인 힘이 약한 사람은요, 옳다 그리고 설명이 쫙 붙게 돼 있어. 변명이 쫙 붙게 돼 있어. 그럼 그 변명하는 순간부터 다 거짓말일 가능성이 많아. 예, 아니요. 이건 정말 엄청난 내적인 힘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들은요, 사람 겉모습만 보고 그 사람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경향이 있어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아주 그 바른 생활 사나이로 알려져 있는 병장이 있어요. 이 사람이 진짜 훌륭하다고 그 저 부대 내에 다 소문이 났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문제는 뭐냐면 자기가 올바르기 때문에 이 부대 생활 제대로 잘 못하는 사람 뭐 많이 때리기도 하고 힘들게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한테 알려진 건 이 사람은 바른 생활 사나이야. 근데 제대 일 개월 앞두고, 뭐 저는 일병이었을 때인데 일 개월 앞두고 이 사람이 진짜 우리들에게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제대를 했어요. 뭐냐면 어느 날 이 양반이 저한테 가까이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초코파이 하나를 딱 주는 거예요. 야, 이 저 바른생활 사나이가 이제 제대를 앞두고 정말 내 마음으로는 개과천선한 모양이다. 그래서 그 초코파이를 받아먹는데 그렇게 감격스러울 수가 없어. 진짜 노아 홍수 이후에 이런 기적이 없는 거야. 야, 이 사람이 진짜 나한테 초코파이를 주다니. 그더니 또 며칠 있다가요, 내 옆에 또 슬그머니 다가와요. 그래서 왜 저러나 했더니요, 요번에는 그거보다 더 좋은 거를 갖고 왔어. 뭔지 아세요? 깐포도 깡통. 군부대에서는요, 그 당시에 그 깐포도 그 간스메가 있는데 이거는 최고의 간식이에요. 예? 이 깐포도 깡통을 하나 다 가져오더니 저한테 그런 거예요. 아, 조일병 힘들지. 눈물이 앞을 가리는 거예요. 야, 이 깐포도 하나에 정말 이 사람 훌륭하구나. 깐포도 먹었어요. 그리고 이분이 제대를 했어요. 근데 이 제대할 때 이분이 그 선행을 저한테만 한 게 아니에요. 여러 사람한테 초코파이도 주고 깐포도 깡통도 주고 막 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이요, 그 군부대에서 없는 돈에 돈을 모아가지고 패를 만들어주고 선물을 만들어주고 제대를 축하해주고 다 그러고 보냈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피엑스에서 뭐가 하나 날라왔어요. 뭐냐? 여태까지 내 이름 달고 한 달 먹은 거야. 그래서 너무 억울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부대장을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여러 사람이 그 피엑스 딱지를 갖고 왔어. 이 사람이 그동안에 선행을 행한 거는 다 거짓말이야. 이 사람한테 깐포도 주고 한 달치 먹고, 이 사람한테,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선행이었는데 그 뒤에는 어마어마한 거짓과 위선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모르긴 몰라도 우리 교회 내에 보증서 가지고 고통당하는 사람 아마 여럿 있을 겁니다. 사람 믿고 보증 쓰는 거거든. 그 사람은 믿을 만하다. 여러분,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야. 제가 언제 여러분 사람 믿으라고 여러분에게 설교한 적 있어요? 난 단 한 번도 없어. 누구 믿으라고요? 예수 믿으라고 그랬지. 예수 믿으라고 그랬지. 언제 사람 믿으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 믿으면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사람은 믿을 만한 대상이 못 되니까 다 못되게 살아도 되느냐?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에게 용기가 필요합니다. 무슨 용기가 필요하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내가 연약하지만, 내가 부족하지만, 내가 잘못 살지만 그래도 오늘부터는 하나님 앞에 예 아니요 하면서 바르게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이것을 결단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무슨 용기가 필요하냐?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기로 작정하는, 그것도 사실 용기가 필요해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 곁에는 정말 믿을 만한 사회가 됐구나. 여러분, 신용카드 긁는다고 신용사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 말을 믿을 수가 있을 때 신용사회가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신용사회가 되길 원합니다. 이 나라는 그리스도인 때문에 믿을 만한 국가가 되길 바랍니다. 이 신용도가 높아야 돼요. 그건 뭐냐? 자기가 말한 약속은 지키려고 애를 써야죠. 몸부림쳐야죠. 손해를 좀 보더라도 그것을 하려고 애를 써야죠. 그렇지 않고서 뭘 믿으면서 살라는 거예요? 뭘 따라가라는 거예요? 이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불란서하고 터키하고 전쟁을 했는데 불란서 황제가요, 터키 황제의 포로로 사로잡혀갔어요. 포로로 사로잡혔는데 이번 기회에 터키는 이 불란서의 이 황제를 그 다음에 윽박지르기 위해서 이 터키 황제가 먼저 강화조약을 하면서 이 조약을 지키지 않을 때는 나는 마호메트를 믿지 않겠다. 그러니 너도 약속해라. 그러면서 뭐냐면 이 조약을 어길 때에는 이 세상에 예수 하나님 존재하지 않는 거다. 그거 맹세해라. 그때 그 불란서 황제가 날 죽여라. 난 그런 맹세 못한다. 그 강화 조약은 체결됐고요. 그 사람은 맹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느냐? 거짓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살면서 진실을 말하면서 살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으로 인하여 교회가 믿을 만하고 여러분으로 인하여 국가가 믿을 만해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 때문에 하나님 영광 받는 아름다운 사회와 교회를 만들어가는 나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맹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는 맹세를 지킬 만한 인격이 못 됩니다. 거짓말을 얼마나 많이 하고 살았는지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오늘부터 맹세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에 참 의미를 깨닫고 이 땅에 살면서 진실되게 살려고 애를 쓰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강북제일교회 성도들 때문에 믿을 만한 사회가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도록 입에서 진실만을 얘기를 하고 약속한 것은 지키려고 애를 쓰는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백성으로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인도하시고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을 말하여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가기로 작정하는 사랑하는 강북제일교회 모든 믿음의 권속들과 주의 몸된 교회 위에 이제로 영원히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